12월 첫째 날이면서 첫째 주 금요일입니다. 12월에는 5주의 금요일이 있고요. 이제 한 달이 지나면 한 살을 더 드시게 됩니다. 나이 먹는 거를 좋아하는 분도 있고 좋아하지 않는 분도 있지만 좋아한다고 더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좋아하지 않는다고 덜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닌 그 이제 세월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 12월 한 달을 보내면서요, 금요일마다 다시 한번 올 한 해를 정리하고 또 내년을 새해를 기다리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면서 한 해를 보내고 어떻게 새해를 준비할지 그런 마음을 다시 한번 잡으셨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시편을 그동안 해오고 있는데 오늘 시편 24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심과 여전히 만물을 붙들고 계심, 그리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곳에 설 자는 누구이며 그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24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12월 달 한 달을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임재하심, 우리 가정 안에 영광의 왕이 들어오심, 우리 교회에 주님께서 거하심, 그리고 내가 거하는 처소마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실 때에 그 하나님의 임재의 거룩한 산이 우리가 거하는 곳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셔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으로 삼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1절 2절에서 하나님의 창조하심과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기록하고 있는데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누구의 것이에요? 여호와의 것입니다. 이미 시편 24편 1절은 이것을 선포하고 있어요. 세계의 모든 것의 주인은 여호와시다. 사람들도 여호와의 것이요, 피조된 모든 세계도 여호와의 것이요, 만물도 여호와의 것이다. 왜냐하면 2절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항상 돌아보면서 어디에 세워야 하냐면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가라는 것에 세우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이요, 우리 세상에 속하지 않고요, 세상에서 살지만 세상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새해를 준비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세운다라는 것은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요, 되게 만만한 분이 아닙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은요, 저기 밑에서 겨우겨우 자기 백성들을 돌보는 그런 신이 아닙니다. 우리의 주인인 하나님은 온 세상을 그의 말씀으로 창조하신 주인이십니다.
세상이 하나님의 것이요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가는 나의 인생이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잊어버린 채 살아가면 우리의 인생은 다른 주인을 섬기면서 비참한 나의 삶을 살지만, 우리의 인생을 다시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세운다면 창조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는 힘이 생긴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의 백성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이 여호와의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자들도 여호와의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에 기초를 놓으셨고 여호와께서 강들 위에 말씀으로 모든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는 거죠. 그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뿐 아니라 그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거하기 위하여서 거룩한 산에 임재하십니다. 그러면 3절에서 이런 질문이 던져지는 거예요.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산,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 산, 그리고 그것을 그의 거룩한 곳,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거룩한 장소에 설 자가 누구며 오를 자가 누구냐? 도대체 누가 이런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여전히 붙드시며 그 위엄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에 오르며 그곳에 설 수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세 가지에서 네 가지의 그 삶을 말해줍니다. 그게 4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같이 한번 4절 누가 오르며 누가 설 수 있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거룩하시고 위엄이 가득한 창조주 하나님이 거하시는 여호와의 산, 그의 거룩한 곳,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 누가 그곳에서 예배할 수 있느냐? 누가 올라갈 수 있으며 누가 설 수 있느냐? 곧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곳에서 누가 하나님을 뵙고 예배할 수 있느냐? 그것이 첫 번째, 손이 깨끗한 사람. 손이 깨끗하다라는 것은, 손이라는 것은 어떤 일과 행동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이것은 다시 의미를 새기면 그의 행동이, 하는 일이 깨끗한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성산에 오르고 주님의 거룩한 곳에 설 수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하고 세 번째는요, 연결이 되는 겁니다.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는 사람. 마음이 청결하다라는 것은 그의 생각이나 그가 마음 먹는 것이 깨끗하다라는 건데, 특별히 마음이 청결하다라는 것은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양다리 걸치지 않는 마음. 마음이 청결한 것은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결정한 그의 마음을 허탄한 데 뜻을 두지 않는 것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뜻을 허탄한 데 둔다라는 것은 헛된 영광을 취하거나 헛된 우상을 섬기거나 세상의 헛된 쾌락을 따라가는 그런 삶을 말해요. 근데 내가 나의 뜻을 그곳에 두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다른 신에게 내 마음의 뜻을 두지 않고, 헛된 세상에게 내 마음의 뜻을 두지 않고, 그리고 세상의 쾌락이나 세상에 사라질 것들에 내 마음을 두지 않겠다. 내 뜻을, 자기의 의지를 확고하게 하는 거죠. 없어질 세상, 더러운 세상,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에 내 뜻을 두지 않겠다. 그것이 곧 마음이 청결한 사람, 두 마음을 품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구냐? 두 마음을 품지 않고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는 사람이 그의 거룩한 산에 오르며 그가 거하시는 거룩한 곳에 설 수 있다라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이면서 세 번째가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사람. 거짓말을 하지 않고 진실하게 사는 사람. 특별히 맹세라는 부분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헛되이 쓰지 않는 진실하신 하나님을 닮아 진실하게 말하는 사람, 진실하게 서는 사람, 이렇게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에서 하나님을 뵙고 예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손은 행동이고요. 마음과 뜻은 이 마음과 의지이고요. 그리고 거짓 맹세는 입술을 의미합니다. 행동과 마음과 뜻과 말하는 것이 깨끗하고 하나님 앞에서 청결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 자격을 한번 보시죠. 우리 손은 깨끗합니까? 내가 하는 일들이 깨끗하다고 자부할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 나의 마음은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살아갑니까? 청결하신지요? 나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나의 의지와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고 하나님께 두고 살고 계십니까? 나의 입술은 거짓말을 하거나 거짓 맹세를 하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부르면서 다른 사람들의 인격을 깎아내리거나 다른 사람들의 헛된 것을 말함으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에게 덕을 끼치기보다는 오히려 욕을 하거나 나의 입술을 경망스럽게 쓰지는 않는지요. 우리는 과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거룩한 산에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거룩한 곳에 설 수 있겠습니까?
이제 조금 자신이 없죠. 그런데 이렇게 살아야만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그게 5절입니다. 이렇게 사는 자들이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의로우심을 얻으려면 이렇게 하나님의 산에 올라갈 자, 거룩한 곳에 설 자로 살아야 한다라는 거죠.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은 따르지 않고 그냥 믿습니다라는 것으로 덮어버릴 때가 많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분명한 말씀을 알다 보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믿음은 그냥 믿습니다가 아니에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믿음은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을 포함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해서 애통하는 것이고 마음을 찢는 것이지, 나는 어차피 못 사는 사람이니까 그저 믿습니다. 이건 진짜 믿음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원래부터 원하셨던 삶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는 삶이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삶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지를 못해요. 그러면 이 지키지 못하는 것이 당연하지라고 올 것이 아니라 지키지 못하는 내 삶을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서 납작 엎드려서 애통하는 삶이 진짜 하나님 앞에 의롭다 칭함을 받을 사람들이라는 거죠. 우리가 주님의 은혜의 믿음을요, 너무나 오용하고 남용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6절에서는요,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결국 어떤 사람들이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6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아멘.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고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한대요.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의를 얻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결국 6절부터 다시 거꾸로 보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다시 한번 확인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다, 하나님을 구한다라는 것이 굉장히 추상적인 것으로 그냥 기도만 하면 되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니에요. 기도는 우리의 삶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은 막 살면서 여기 와서 여호와 이름만 부른다고 하나님께서 오냐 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는 백성들은 사절처럼 사는 거예요. 내 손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깨끗한 그릇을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사람들은 마음을 청결하기 위해서 부단히 싸웁니다. 이 마음을 허탄한 데 두지 않기 위해서 나의 뜻을 헛된 우상에게 절하거나 세상에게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두 마음을 품지 않기 위해서 자기 마음을 지키기 위하여 부단히 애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쓰지 않는 것, 내가 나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서 헛된 말을 함부로 하지 않는 것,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래서 단순히 여기 와서 몇 분 하는 기도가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알게 돼요. 여기에서 10분 기도하고 1시간 기도하고 3시간 기도하는 게 그게 기도의 전부가 아닙니다. 정말 기도하는 사람은 내 삶을 드리는 사람들이에요. 나의 삶이 무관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속지 않기 때문에, 나의 삶은 자기 멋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지키지 않으면서 그저 여기 와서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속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진짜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 진짜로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기 위해 자기의 삶을 드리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받으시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손을 더럽히면서 여기 와서 아무렇지도 않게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너의 손을 깨끗하게 하라고 그래요. 세상에서는 온갖 약자들을 다 짓밟고 고아 과부들을 내치고 사회의 정의는 무시하고 온갖 불의와 부정은 다 저지르면서 여기 와서 하나님, 주님 앞에 기도하니 복 주십시오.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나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온전히 드리지도 않으면서 온갖 양다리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사실 문어다리, <laughs> 오징어다리, <laughs> 두 개, 두 마음이 아니라 세 마음, 네 마음, 다섯 마음, 온갖 여러 마음을 다 품고 있으면서도 하나님 예배하니까 복 주십시오. 하나님 안 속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설 자들은요, 진짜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은 자기 마음을 정리합니다. 자기의 마음을 청결하게 하는 거예요. 허탄한 데 두었던 자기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마다 돌이키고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앞에 나가는 사람들은요, 감사와 회개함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나의 삶을 진짜로 자복하고 회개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돌아보십시오. 우리의 뜻이 하나님의 뜻과 합했습니까? 오늘 우리의 말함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을 했나요? 오늘 내가 다른 사람과 교제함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덕을 베푸시는 것처럼 그렇게 교제를 하셨습니까? 오늘 내가 행동하는 그 삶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한 손이었습니까? 나의 마음이 정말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원웨이 예수님을 향해서 달려갔습니까?
이런 삶을 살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거룩하신 산에 오를 수가 없어요. 그러지 않는다면, 이렇게 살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거룩한 곳에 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주님의 얼굴을 찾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여기 와서 머리를 숙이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감사와 회개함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죠. 진짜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 진짜 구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구원의 하나님께서 의로 그 의를 그에게 선물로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애통함이 있는 거예요. 눈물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 앞에 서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임재가 들어오는 장면이 7절부터 연상이 됩니다. 이 7절부터 10절까지는 화답송인데요. 먼저 제사장이 이렇게 노래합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 하면 백성들이 8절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영광의 왕이 누구십니까? 그래요. 그러면 다시 제사장이 답변합니다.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다. 이것이 한 번 더 반복돼요. 9절에서 또 제사장이 선포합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 백성들이 또 질문해요. 영광의 왕이 누구십니까? 그때 제사장이 다시 대답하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다. 이 7절부터 10절은요. 이 다윗의 시가 정확한 배경을 말해주진 않지만 대부분이 말하는 것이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들여보낼 때로 얘기합니다. 다윗이 너무나 기뻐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상징인 그 언약궤를 처음에 실패하잖아요. 그리고 다시 그 언약궤를 메고 입성하면서 제사장이 이 기쁨의 소리를 외치는 거예요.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옆에서 환호하면서 영광의 왕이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영광의 왕, 만왕의 왕, 만군의 여호와, 그가 바로 영광의 왕이시다 라고 하면서 언약궤를 들여보내면서 찬양하던 시다라고 많이들 얘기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임재하실 때 내가 허탄한 데 두었던 나의 뜻을 돌이키고 나의 거짓된 입술을 다시 진실하게 돌이키며 두 마음 품었던 마음을 다시 청결하게 세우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나의 손을 깨끗이 하면서 주님을 찾고 주님을 구하는 삶을 살 때에 주님께서 임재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임재하실 때 우리 가운데 선포되는 노래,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그래요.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라는 것은 실제로 문을 의인화하는 겁니다. 성전문, 그 들어가는 문, 그 문이 활짝 열리며 들어갈 때 하나님의 임재 앞에 너희의 문을 활짝 열고 영접하고 받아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분 앞에 머리를 숙이며 그를 온전히 경배해라 라는 그런 의미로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그래요. 그리고 오늘 주님께서 임재하실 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여전히 선포되는 겁니다. 너희의 머리를 들어라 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겸손하게 경배하며 받아들여라. 그분이 누구냐? 영광의 왕이신데 영광의 왕은 그러면 누구냐? 강하신 주님이요 능하신 주님이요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시다. 그러니 오늘 올 한 해를 돌아보시고 새해를 준비하면서 이런 겁니다. 그동안 한 해를 돌아보니 주님의 임재와 상관없이 살아갔던 모습이 너무나 많다면 이제 다시 한 달을 동안 정리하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았던 나의 삶, 무관했던 나의 마음을 다시 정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의 임재하심 앞에 문들아 머리 들어라 라고 선포할 때 나의 삶에 들어오시는 그 영광의 왕, 우리 가정에 초대하는 영광의 왕, 우리 교회에 임재하시는 영광의 왕이 누구냐 하면 강하고 능하신 여호와요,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입니다. 세상의 전쟁에서 온전히 승리하게 하실 여호와가 우리의 삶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이 복잡한 인생의 전쟁 속에서 죄와의 싸움, 세상의 쾌락과의 싸움, 사단의 영적인 권세와의 싸움, 여전히 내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죄와 부딪히는 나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들, 나의 육신의 뿌리를 내려서 오염되었던 나의 삶과 싸움할 때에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께서 들어오시면 그 주님께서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내가 스스로 이기려고 하면 패배하는데 주님이 들어오시면 승리합니다. 내가 나의 힘과 능력으로 싸우려고 나가면 납작 깨지는데 이 모든 전쟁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 오십시오 라고 하는 그때부터 우리의 가정에 승리의 주가 통치하십니다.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만물을 지금도 주관하시는 그 여호와께서 전쟁에 능하신 주님으로 나의 삶에 찾아오셔서 패배하며 쓰라린 경험을 하던 우리의 삶을 다시 전쟁의 승리 가운데 주님께서 인도하실 겁니다. 그 만군의 여호와가 영광의 왕이십니다. 나의 인생을요, 스스로 극복해 나가려고 하지 말고 나의 인생을 만군의 여호와께 맡기십시오.
내가 맡기지 않고 싸웠던 나의 한 해를 다시 돌아보고 이제 새해를 계획하실 때는요, 놓쳤던 예배의 삶을 다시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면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을 경배하면서 살아갈 때 예배드리는 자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맛보시라고요. 경험하시라고요. 그 주님께서 오셔서 자기를 찾고 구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며 승리하시는지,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께서 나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한 달 동안 내 마음을, 나의 삶을 정리하고 새해를 맞으십시오. 그 새해가 단순히 내가 한 살 더 먹는 새해가 아니라 주님 앞에 다시 새롭게 서는 새해가 될 수 있도록 문들아 머리 들어라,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 이 말씀을 나의 것으로 만들어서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여호와의 임재하심이 나의 삶에 들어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여호와의 임재가 여러분의 가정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심이 오늘 우리 교회에 주님께서 임재하셔서 통치하심으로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세상 열방까지 퍼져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손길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